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도서는 진짜 ChatGPT 활용법입니다. 지은이는 김준성, 브라이스 유, 안상준의 공동저서입니다. 오픈에이아이가 선보인 챗지피티가 세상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챗지피티는 단순 검색 엔진이나 챗봇 수준을 넘어 논문 작성, 마케팅, 번역, 작곡, 코딩, 교육 등의 분야에서 놀라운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도구를 활용한 업무 효율성 향상에 관심이 있다면 이 도서를 통해 통찰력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생성형 에이아이의 출현으로 다수의 기업들이 사업 전략을 바꾸고 있습니다. 오픈에이아이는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 리드 호프먼 링크드인 회장, 피터 틸 클래리엄 캐피탈 회장 등이 공동으로 설립한 스타트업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에이아이에 백억 달러 투자를 하면서 구글을 위협할 수 있는 회사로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오픈에이아이는 이천십칠 년 구글이 트랜스포머를 제안한 이후 그로부터 모티브를 얻어 이천십팔 년 트랜스포머의 디코더를 사용하여 만든 지피티라는 모델을 소개했습니다. 이 모델은 지피티 일으로 불리며 지피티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지피티, 지피티 삼, 챗지피티의 시초가 됩니다. 챗지피티는 지피티 삼 점 오 버전입니다. 언어 모델은 가장 확률이 높은 답변을 완성하지만 그 답변의 진실, 거짓 여부를 판단하는 능력은 없습니다. 언어 모델이 문맥적으로는 그럴듯하지만 거짓된 사실을 섞어서 생성하는 이러한 현상을 hallucination이라고 합니다. Hallucination은 챗지피티뿐만 아니라 많은 언어 모델에서 문제점으로 지적되고 있으며 챗지피티가 작성한 답변에는 항상 거짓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어 사실 여부가 중요한 경우에는 사용을 주의해야 합니다. 보고서 작성이나 논문 작성, 법령, 의사의 진단 등을 챗지피티에 완전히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 챗지피티의 등장 이후 전 세계를 떠들썩하게 만든 에이아이 관련 이슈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의사 면허 시험 합격. 미국 캘리포니아의 의료 스타트업인 앤서블헬스 연구진은 챗지피티에 미국 의사 면허 시험을 실시한 결과 모든 시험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정확도를 보여줬다고 밝혔습니다. 이. 로스쿨 시험 통과. 챗지피티가 미네소타 주립대학교 로스쿨 시험에서 에세이까지 순식간에 써내면서 종합점수 C 플러스 학점을 받았습니다. 이는 최하위권 점수이기는 하나 과목 수료가 가능한 학점입니다. 삼. 수학 구 등급. 챗지피티가 수학에는 영 소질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술검증 스타트업 에나와 연세대학교 인공지능 김시호 교수 연구팀이 실제 수능 문제를 챗지피티에 풀어보게 한 결과 수학 영역에선 구 등급에 해당하는 열일곱 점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슈를 잠시 알아보았고요.
이 도서는 제목 그대로 진짜로 챗지피티를 잘 활용하는 법에 대해 많은 지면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제사 장에서는 챗지피티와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통해 일 분 만에 블로그 글을 작성하는 법을 설명하고 있으며 구글 스프레드시트와 챗지피티를 활용한 블로그 글 작성을 자동화하는 기술을 배울 수 있습니다. 제오 장에서는 챗지피티를 활용하여 유튜브 스크립트를 작성하는 법과 픽토리 에이아이와 클로바 더빙을 활용하여 동영상을 제작하는 법을 알려줍니다. 제육 장에서는 사진을 이용해 글을 써주는 글 작가 챗지피티에 대해 설명하고 있으며 제칠 장에서는 챗지피티를 가정교사와 면접관으로 고용하기, 제팔 장에서는 챗지피티와 에이아이 아트로 시작하는 웹 디자인에 대해, 제구 장에서는 챗지피티로 엑셀 업무 속도 십 배 높이기, 제십 장에서는 챗지피티로 성공적인 프레젠테이션 준비하기로 구성되어 있고 제십일 장에서는 챗지피티의 날개를 달다라는 제목으로 주식 데이터 분석, 부동산 데이터 분석, 카카오톡 대화 분석 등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챗지피티는 텍스트 위주의 언어 모델이므로 다른 응용 프로그램과 힘을 합하여야만 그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오픈에이아이의 챗지피티가 있다면 마이크로소프트에는 빙이 있습니다. 일반인들이 사용해 볼 수 있는 챗지피티와 빙은 같은 질문을 하더라도 다른 답변을 내놓아 사용자들에게 소소한 재미를 주고 있습니다. 챗지피티가 인간의 생산성을 높이는 도구로 제대로 그 가치를 발휘하기 위해서는 여전히 챗지피티보다 더 많이 아는 인간의 지식의 힘이 필요합니다. 저도 방금 챗지피티에게 도서 진짜 ChatGPT 활용법에 대한 내용을 요약해줘라고 질문을 하니 다음과 같은 문자가 뜹니다. 죄송합니다만 진짜 ChatGPT 활용법이라는 도서에 대한 내용을 제가 직접 액세스할 수 없으며 이 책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에 대한 정보를 제공할 수 없습니다. 제 지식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까지 업데이트되었으며 해당 책에 대한 내용은 그 이후에 출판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책의 내용을 정확히 파악하거나 요약해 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챗지피티와 같은 자연어 처리 기술을 활용하는 방법에 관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자연어 처리, 기계학습, 인공지능, 챗봇 및 자연어 이해와 생성에 관한 다양한 온라인 자료 및 학술 자료를 찾아보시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책 제목에 관한 정보를 더 상세히 제공하시면 해당 내용에 대한 일반적인 개요나 지침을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챗지피티의 지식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까지만 업데이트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발생한 일들은 대답을 하질 못하는 것 같습니다. 여하튼 이 도서는 챗지피티가 다른 생성 에이아이 프로그램과 연계하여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낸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피티는 Generative Pre-trained Transformer의 약자로서 생성 플러스 자가학습 트랜스포머를 결합한 문자입니다. 챗지피티는 대화형 인공지능 서비스입니다. 챗지피티의 악용이 우려되는 분야는 범죄, 사이버 보안, 저작권, 부정행위, 가짜뉴스 대량 생산 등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오픈에이아이의 기업 가치를 이백구십억 달러, 약 삼십육조 팔천억 원로 평가했습니다. ChatGPT가 보여주듯 에이아이 솔루션은 기업과 시민에게 큰 기회를 제공할 수 있지만 위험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고품질 데이터 기반으로 신뢰할 수 있는 에이아이를 보장하기 위해 견고한 규제 프레임워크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오픈에이아이의 지피티 삼은 대표적인 초거대 에이아이로서 대용량 데이터를 스스로 학습해 인간처럼 종합적 추론이 가능한 차세대 에이아이입니다. 그리고 ChatGPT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피티 삼 점 오 버전입니다. 앞으로 ChatGPT가 어느 방향으로 나아갈지 모르겠지만 이런 추세로 나간다면 제삼의 생성 에이아이 프로그램과 협업하여 좋은 결과물들을 많이 배출하리라 믿습니다. 이상으로 이 도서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